오케이, ready. Start.
Picked up some defenses. Voltage grid is up.
야, 너무 쓸데없이 좋은 거 아니야? 와, 잠깐만. 아!
Son of a bitch is on me!
팔로우 알림. 이거요? 잘 쓰는 사람에, 쓰는 사람에 따라 달라지는 총입니다.
Fish in a barrel. Finally, I hate that sound. Big one coming in! Firing the
오케이. 아, 근데 지금 한국핑이어가지고 장전 cancel이 안된다. 이걸로 team kill 맞으면 많이 아프죠. 하지만 숙련된 조교는 팀한테 절대 쏘지 않습니다.
Drop the hazmat! One of the gates is still up!
이쪽에 돌렸는데? Infector?
Control point! Racking them up! Changing ammo! Fish in a barrel!
얘들아. 오케이. 우리 오오오오오. 이 사람 아니구나.
Holy shit! Stand your ground!
아이고. 힐킷을 미리 빼가지고 사이클 돌려놨어야 했는데. 어? 자, 여기서 RPG 딱 한 방 쏘면은, 이렇게 쏘면은, 오케이, 힐킷이 수급이 됐죠. 휴. 큰일 날 뻔했네. 촉? 에이. 샘플 먹어도 안 죽을 자신이 있을 것 같긴 한데. <laughs> 아니요. 50, 원래 World War Z 메커니즘이 50% 확률로 안 터지잖아요? 그럼 다음 50% 확률은 무조건 터지게 돼 있습니다.
Stay quiet. How the fuck did they get in here?
뭔가 알림이 안 뜨는 것 같죠, 지금? 아, 이거 이래서 안 뜨었구나. 아스트로님 생존자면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아, 이게, 아, 내가 위젯을 끄고 있었네. 나 그래가지고 왜 아까 쿠마님이 팔로우 할 때 왜 안 떴나 했는데, 제가 지금 트윈 미션 수정 중이어가지고, 그걸 껐나봐요.
I'm reloading.
아이고. 야, 이거,
A little pick me up.
아, 한 대 맞았어.
Hurry up! We need everyone! Man down over here!
빨리 들어오지 않을래, 친구들?
Rescue leader, we are in the elevator to the atrium.
뭐야, 못 살려, 내가? <laughs> 생존자 입장 거절 방송이 아닙니다. 제 착오가 있었습니다. 기다려봐요.
Contact front!
트립인가, 이게? 승기 지금?
Changing ammo!
아, <laughs> 살려준 줄 알았어. 아, 이게 핑이, 한 자릿수지만, 절대 한 자릿수가 아닙니다. 이거, 오히려 더 안 좋아요, 핑이. 하, 미치겠네.
Hazmat incoming! I'm reloading!
와, 저 친구 뭔데 혼자 핑이 144냐?
Look what I found.
3tier 총 뭐 이틀려나? 확정적으로 3tier 총 나오죠?
Work with this.
불법이구나.
Careful. There's a hider up ahead.
아, 좁은 지역에서 주무기 쓰기에 좀 제한적이죠, ACW가.
Changing ammo!
아, 잠깐만.
God damn it!
오케이, nice 털.
They're here!
일단 여기 넘어오는 infector는 nice 대물이.
한 발 튀어나온 모양이다. 이게 왜 맞았지? 임팩터? 제 장비 가방에 불과합니다. 알아서 위에 있는 애들이 farming 할 테고.
Eyes open for a lurker. This ship was a disaster waiting to happen.
Every precaution was taken.
Well, it appears that wasn't enough.
The crew followed the same procedures as every other ship, and none of them...
This ship is overcrowded. The boarding was rushed. Why are you arguing?
숙련된 조교요?
Anything?
에이, 주무기로 맞춘 게 아니잖아요.
Enjoy this.
보조무기로 맞췄으니까 세이브입니다. 좋아. 논리적인 답변이었어. 분명 lurker 있다고 했는데?
Look at this!
미리 장전합시다. 럴커가 덮칠 수 있으니까. 근데 없네요. 뭐 안 먹어? 아무도? 장비를?
Firing the stim!
아무도 안 먹으면은 제가 먹어야죠. 그러게 말이에요.
Stay close.
이걸 안 먹냐면서. 오케이. shield 덕분에 한 대도 안 맞았죠. 피가 안 깎였죠? 장비 챙겨라 그더라. 오, 한 대 맞을 뻔했네. 아, 저기서 쏘면은 뛰자 일단. 아, 걱정 마요. 제가 있는 한 사람은 죽일 순 있지만 게임은 안 터집니다.
I got the creep! We got a bull charge! Big one is down, finally. Drop the bull!
다 내 거야? 네. 제 위생병은, 남이 죽어가잖아요? 살릴 순 있지만, 그 사람의 가치가 낮으면은 살리진 않을 테고. <laughs> 그 사람이 다 잘하는 사람이면 살려야죠, 당연히. 하지만, 내 스팀팩을 쓸 가치가 없는 사람이다?
Stay quiet.
컷. 전판은 첫판이어가지고, 원래, 첫판은 원래 삐끗할 수 있지 않는 법이니까. Shit.
I see a screamer! The loud one's attracting others! I'm reloading.
파괴자들은 장비 언제
A little pick me up.
빨리 고전압 설치해줬으면 좋겠는데. 맞아요. 확실히 구별해야 합니다. 장비 가방을 미리 봐놔야 돼요. 게임이 터질 수 있으니까. 일단 두 개 봐놨고, 여기 제 장비 가방에 하나 숨어있네요.
The hider is dead.
오케이, thank you.
Changing ammo.
저거? 저 내가 heal해줘야지.
Searching the stash.
솔직히 저는 heal kit을 만들어내는 사람이다 보니까 뭐 누가 먹든 상관이 없긴 한데,
I owe you one.
어차피 난 heal kit 만들 거다, 친구야. 걱정 마라. 나 브리칭 굳이 안 봤는데 뭐 없겠지? <laughs> 아까 저기 없었고. 없네. 가운데 고전압이 없다고? 이건 대형 사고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없으면은 거의 붕어빵에 팥이 없는 수준이야.
Fish in a barrel.
자, 빠르게 이렇게 수급을 하고요. 나중에 위생병한테 넘기려고, 예, 안 쓰는 모양인가 봐요. 예, 그렇다고 합시다.
Racking them up.
They're pouring in from behind us!
Big one is down, finally. One of us needs help!
에임님, stop, do it.
This will keep you going.
만약 아군이, medic이 능률 향상 특성을 찍고 있으면은, 나쁘지 않은, 아야. 아야. 아야, 아야. 나쁜 생각이 맞아, 이 생각을 해보니까. 한 발 쏴주고. 네, 비상금 하나 먹어놓읍시다요. 여기 있으면 약간 팀킬을 맞을 가능성이 좀 있긴 한데, 믿고 본다.
Is that it?
모르겠어요. 한 대 맞으면 진짜 훅 갈 수 있는 피거든요, 저기요.
Shit! Stand your ground!
오케이. 오케이. 미리 봐놓은 장비들이 많아가지고. 근데 진짜 강심장이다. 어떻게 저걸 안 먹냐? 저 HP로. 아리마생요님, 어서오세요. 뭐하? 야, 니들 알아서 설치해라. 슬슬 장비 수급, 힐게 수급이 될 때가 왔는데. 하, 두 방이면 양반이죠. 요즘 돌연변이 좀비 때문에, 팔이 4개 달려있는 좀비도 있습니다.
I'm reloading!
한 방에 4방 맞아요.
Racking up. God damn it! They're here!
쓰레기 게임. 이쪽 오면은 무조건 왼쪽도 오죠. 진짜 그냥 원큐에 버다닥 맞고 그냥 없어져요. <laughs> 버다닥.
Fish in a barrel! Changing ammo!
오늘따라 트위치 버퍼링이 상당히 심하네요. 한번 써야겠다. 웨이브에다가. 딱 두 발 쏘고, 네 발만 쓰고. 저 뭐야? 군인이지? 오케이. 군인은 그냥 갈아버려도 됩니다. 제 할 바 아니에요.
모르겠어요. 계속 버퍼링이 걸리네요, 저한테.
Fish in a barrel.
내 방이면 그냥 사망하는 게 맞아요? <laughs> 그래서 풀피였는데 한 방에 죽었어요.
There's no more. It's over.
That should be the last of them.
I think it's
All units, perform a full sweep of the ship.
좀 한데 히로지가.
No mistakes. Passengers, we have regained control of the ship.
이지하죠? 역시 그냥 극한은 솔직히 너무 이지하다. 하지만 미션은 하지 않을 거다. 소음기를 빼야 돼요? 쓰고.